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오늘은 이제 안심하고 죄지어도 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까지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바는 무엇이었습니까? 한계 많고 흠도 많은 인간은 행위나 공로로 구원의 조건을 충족시킬 수 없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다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역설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원리 앞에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마음에 떠올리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면 우리의 행위나 공로는 아무렇게나 하여도 상관이 없단 말인가? 더 나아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많이 지으면 많이 지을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는 더욱 커지게 되는 셈이 아닌가? 이러한 질문을 예상한 듯 바울은 육 장을 시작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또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바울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바울은 종에 대해서 말합니다. 종은 어떤 존재입니까? 어떠한 대상에게 순종 또는 복종하는 존재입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의 허리에서 난 모든 인간은 죄의 종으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태생적으로는 죄의 종노릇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신분이 변화됩니다. 바로 순종의 종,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이렇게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하나님의 자녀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에 거할 수도 없는 것이죠. 앞서 바울이 자문자답한 질문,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다는 말은 애초에 성립될 수가 없는 존재적 변화를 우리는 겪게 된 것입니다. 이 존재론적 변화를 기억할 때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성과 육체 가운데 거하는 인간은 때때로 이 존재론적 변화를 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죠. 한 아버지가 아들을 훈계하려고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울며 불며 용서를 구하는 아들 앞에 마음이 약해진 나머지 아비가 너를 잘못 양육한 죄다라고 말하며 아버지는 회초리를 가지고 자신의 종아리를 때렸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아버지를 간절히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방으로 가보니 이번에는 어머니가 아들을 훈계하려고 회초리를 들던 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나타나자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저번에 그랬던 것처럼 저 대신 매좀 맞아주세요. 이 아들의 모습이 바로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을 때는 그 은혜의 몸둘 바를 몰랐었는데 이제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주님께 지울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분이 죄의 종에서 순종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바뀌었음을, 이 모든 존재론적 변화가 오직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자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된 사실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 연약한 육신을 어찌하면 좋을까요? 십구 절 말씀에서 바울은 귀중한 신앙생활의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바울이 말하는 바에 의하면 우리는 전에 우리 지체를 죄 가운데 적극적으로 내주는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적극성의 방향을 바꾸어 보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죄의 종의 신분으로 적극적으로 불법에 이른 것처럼 이제는 의의 종의 신분으로 적극적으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몸을 건강히 하려면 불량한 식품, 몸에 좋지 않은 식품을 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불량식품을 멀리하는 것에만 몰두한 채 먹지 않아야 돼, 절대 먹지 말아야지 라고 계속 생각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만 먹자라고 타협하기 십상인 것이 우리의 연약한 육신이죠. 그렇다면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한 더 좋은 방법은 무엇입니까? 신선하고 깨끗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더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는 당연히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육신이 거룩함에 이르기 위한 더 탁월한 방법은 적극적으로 우리의 육체를 의의 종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유혹해 오기 시작할 때 우리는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 적극적으로 영적인 일을 도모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혼을 적극적으로 채워야 하죠. 예배와 찬송의 자리를 찾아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적극성이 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종의 종 또 의의 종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약속하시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순종의 종, 의의 종에 하나님은 영생을 선물로 약속하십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어질 영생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죄의 종의 신분에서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의 신분으로 바꾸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을 거룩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어질 영생에 걸맞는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